도시의 낮과 밤을 지나 흘러나는 물, 싱크대, 세면대, 변기 거쳐 복잡한 여정 시작해. 수많은 더러운 것들 씻고 어두운 하수관 속으로 새로운 탄생을 꿈꾸며 정화의 길을 떠나가. 깨끗해지는 여정 시작된 물, 하수처리장 대모험. 과학의 힘으로 다시 태어나 맑은 모습 되찾을 거야. 생명의 강으로 다시 흘러가 자연의 순환에 참여해. 지구를 살리는 물이 될 거야. 첫 관문은 스크린, 거대한 자동 거름망. 비닐 휴지, 머리끈 같은 큰 쓰레기들 여기서 분리돼. 기계팔이 슥싹 걷어가면 나는 한결 가벼워지지. 깨끗해지는 첫 시작, 중요한 단계 통과. 이어진 곳은 침사지, 넓고 잔잔한 수조. 물보다 무거운 모래, 흙, 알갱이들 서서히 아래로 가라앉아. 무거운 것들 잠들고 나니 흙탕물은 점차 맑아지고 다음 단계 향해 나는 나아가. 깨끗해지는 여정 시작된 물, 하수처리장 대모험. 과학의 힘으로 다시 태어나 맑은 모습 되찾을 거야. 생명의 강으로 다시 흘러가 자연의 순환에 참여해. 지구를 살리는 물이 될 거야. 이제 핵심 과정 생물 반응조에 도착. 수십억 미생물 친구들 산소와 함께 활약해. 물속에 더러운 때를 먹이 삼아 활발하게 없애주고 물을 깨끗하게 만드는 마법 이곳에서 펼쳐진다네. 미생물 작전 끝난 후 최종 침전지로 이동. 더러운 때 먹은 미생물 덩어리는 아래로 가라앉고 맑고 투명한 물만 위로 조용히 분리돼 흐르네. 마지막은 소독조, 햇빛이나 약품으로 완벽 살균. 모든 과정을 마친 나 드디어 새롭게 태어나 투명하고 깨끗한 몸으로 하천과 바다로 돌아가. 생명을 품고 흐르는 물, 우리 모두의 소중한 자원. 고마워 하수처리장, 맑은 지구를 위해.
궁금이들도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 남겨줘. 좋아요와 구독도 꾹 눌러줘.